똑같아. 이것도 똑같아. 우와! 이 여자 개돼지였는데 삼십 킬로그램 뺐대.
누구?
양수빈? 그 유튜브 아니야 그거?
개돼지 허벅지 개멋있네?
아, 아, 아하하. 자, 그래요. 어, 독해, 어, 해서, 어, 좀 봅시다.
안주희 닮았다. 안주희. 박주희. 안주희 닮았어. 안주희. 박주희. 어? 박주희. 박주희 몇 킬인데? 안주희. 안주희 누군지 알아? 아, 이라고 할 뻔, 이라고 할 뻔.
<clears throat> 자, 그래요. 어. 아, 그러니까 성인의 어머니는 이제 일요일까지 일하시고 월요일 날 쉬고 이렇게
아, 맞다.
월요일만.
월요일만. 어, 그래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러면 독해 <clears throat> 조금 보고 어, 봅시다.
어? 오케이. 뭐라고?
아,
했는데?
유교 밤 적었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해서 그저
어,
갑자기 뭐 인트로 이상한 거 나왔다가
<clears throat> 아,
아직 있어. 할 말이 아직 있어.
어, <laughs> 저 새끼 또 수업할 때만 되면 이 새끼.
있고
승환아, 수업할 때만 되면 갑자기 머리가 아파?
네.
아
<laughs> 너 뒤질래?
아, 어지러워.
<laughs> 저 새끼가 지금 뒤질라고. 씨. 뭐 영어 울렁증 있냐 이 새끼? 자, 그래요. 어, 어, 유지. 어, 어, 자, <clears throat> 이거 조금 보고 할게요.
네.
어, 어, 어.
돼요. 문법 경제는 숙제를 해야 돼요.
뭐야?
알았어요.
내, 내 의문문 영상
너 뭐야 다냐?
화장실.
하면 돼요.
네, 알았어요.
쇼.
어?
네,
어, <clears throat> 자, 어, 이거, 어,
그니까 해놨어.
뭐
이, 어,
카운트 펀치. 오. 하는 거야?
자, 보도록 할게요. 어, 자, 어, 좀 보고 합니다.
끝났어.
네, 어, 어,
오봉을 이해해줘야 돼.
니들 없다 그냥.
그래요.
아, 쌤 숙제 있죠?
네.
오!
쌤 이거 없죠?
아, 문법, 문법은 오늘 안 해도 돼.
의문문에. 아, 진짜요?
왜냐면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하게. 어차, 어차피, 어차피 조금밖에 없으니까.
아, 싫어요, 싫어요. 아, 그래요?
반 페이지밖에 없으니까.
아, 선생님, 그러면 오늘, 오늘 숙제 듣기, 듣기
나도
오늘은 이제,
반 개.
열 개. 거기에 반 개, 다섯 개.
거기 한번 나왔으면 잠시만.
원래 짱기가 열 개니까 이게 반, 반이니까.
아우, 씨.
특히 한 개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아, 아파.
한 개 썼다고요?
<clears throat> 자, 일단 해봐.
한 개예요?
한 개. 자,
한 개 해야죠. 대한민국 군대 지금
<laughs> 야, 이거 읽어봐.
어딨어?
여기 읽어. 자, 한단 읽으라고.
Although
자, although errors and 자, 이게 bias예요.
errors and plus
bias.
Bias.
근데 이제 es가 들어가서 biases.
Bias.
어, and biases will always 자, 이게 occur.
will occur.
어, 오스카가 아니고 자, occur예요. Occur in science. 그다음 뭡니까? The <clears throat> peer peer review system and the open
Uh, peer review system and the open discourse
uh, discussion discussion
discussion
어,
of ideas and re- results results can minimize uh, their effects and lead the scientific community toward <clears throat> toward the truth.
ideas results results minimize effect and lead the community toward
얘기네.
자, 이렇게 나왔죠.
아,
야, 길, 길, 길어도 어떻게 하면 돼? 잘 쪼개면 되지. 그죠? 어. 아, 오늘 쌤이 좀 가슴이 좀 아픕니다.
왜요?
<laughs> 내가 가슴 아팠는데 졸라 좋아하네, 진짜. 쌤 가슴이 아픈데 왜?
누구랑 싸우네. 와이프랑.
아니, 그, 그건 아니고.
쌤, 쌤 가족 중 하나, 아, 그 강아지 돌아가 강아지야?
내 강아지 안 키우는데.
나
왜요?
오늘 내 딸이 안경을 써야 되네.
네.
아, 어떡해.
왜요? 왜어요?
아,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아, 시험이 몇인데요? 시험 몇인데요?
너 초이 때부터 썼다고?
저 초이 때부터 썼어요.
저 중이 때부터 썼어요.
시력이 영 점 사인가?
왜요?
나 그때 영 점 칠이었는데.
공부해서요?
몰라, 티비를 많이 봐서.
아, 부럽다. 공부해서 안 썼는데.
어?
많이 봤어.
몰라, 뭐 그런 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공부를 시키지 마요.
어?
공부를 시키지 마요. 그럼
공부를 시키지 말라고?
네, 네, 책 보면 눈 나빠져요. 책 볼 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와, 노트북.
그러니까 너처럼 되는 거.
뭐래요?
저거 좋은데?
전 그 나이 때 더 좋았어요.
아, 저 패드, 패드. 아.
영화. 어?
아무튼 야, 그래서 아, 아니 딸이 안경을 쓰니까 아, 어.
지금 안 좋아요?
그리고 막 딸이 혼자서 저번에 이제 학교 끝나고 그 초등학교 운동장 있잖아.
네.
거기 가로질러서 내 그 우비를 쓰고 오는데
마음 짠해요.
눈물이 날라 막.
왜요?
데려가야죠. 그냥 지금 그거 사고 보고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우산 쏘 데려왔다고 그래서.
아빠가 때려 뛰어가야죠.
그러니까 데려가야죠.
안으로 못 들어가지 않아요 지금?
아니 들어갔어. 아니 나는 들어갔어.
양아치네.
근데 왜 문이 문이 분명히
우리는 우리는 쌤 보러 갔는데 학교 가는
아무튼 모르겠어. 그러니까 약간 그 자식을 낳으니까 약간 좀 그런
우리 중국사 기다렸어요.
슬퍼요?
약간 짠한 그런 마음이.
쌤이 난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laughs> 그럼 내 와이프
근데 여자들이 얼마나 고통받는 줄 아세요?
아, 쌤이 정자면 준 거 아니에요?
임신할 때?
이 여자냐?
갑자기 여기서 성교육하고 있어.
맞잖아요. 정자면 준 거잖아요.
말을 꼭 그렇게 해야겠니? <laughs>
야, 나
뭐, 씨. 알겠습니까?
안경 쓰면 안 좋아요.
어.
쌤 안경 몇 년, 몇 살 때부터요?
나 중학교 일 학년인가 중학교 이 학년인가.
왜?
어.
진짜 불편해.
아니 안경하면은 운동할 때
야, 예안아, 예안아, 너는 어렸을 때 막 티비 봤어?
모르죠, 저는.
어, 너 어렸을 때 티비 본 게 기억이 안 나?
보긴 봤죠? 보긴 봤는데.
나 어렸을 때 생각해.
많이 봤어?
아니, 티비 보고 환장했잖아.
모르겠어요.
많이 봤어? 아니면 적게 봤어?
그냥 적당히 봤, 적당히 본 것 같은데.
아, 적당히 봤어?
네.
어.
나 어때?
아무튼 어, 그래요.
안경 벗을 것 같아.
어.
것 같아?
그래서 너희들도 어, 눈 관리 어, 잘하고 아무튼 너희도 나중에 선생님처럼 어, 나처럼 부모 부모가 되면 어떤 마음인가 좀
안 돼요. 안 아니 안
근데 와이프가 거절할 수도 있잖아요.
뭘 거절해?
출산 때문에. 아프잖아요.
아, 아 결혼했는데 네가 네 미래 와이프가 그 뭐 애를 안 낳는다고?
그러니까요. 그 임- 출산할 때 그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너가 결혼하기 전에 그걸 정확하게 물어보고 해야지. 나는 애를 낳을 건데 너는 애 낳을 거냐?
나야지.
인공 그걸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그걸 얘기 안 하고 했다가 나중에 봤더니 어 얘는 겨- 애 낳기 싫으네? 그러면 이혼할 수도 있는 거야.
왜?
왜 니는 애를 낳고 싶은데 여자는 애 안 낳을 수 그럴 수도 있잖아.
애 버려요 그러면?
아니 애를 안 갖는다고.
애초에
선생님, 선생님 그거 있잖아요.
애초에 아예 임신 안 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잘 얘기해보고 결혼해야 한다고.
쌤은 그거 얘기했어요?
그런 거 왜 얘기해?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어서 그냥 애기 낳는 거야.
쌤 말이에요.
근데 너희 너희들은 지금 뭐 결혼도 안 한다 그러지 뭐 애도 안 낳는다 그러지 막 이제 그런 게 많으니까.
애를 왜 낳아?
얘는 나야지.
선생님,
그러니까 얘는 애를 낳아야 된다고. 여자, 야, 여자애들은 애 낳아야 된다고 생각해?
아 진짜 싫어. 애기 찡얼찡얼대는 거.
애 낳을 거야? 어, 너, 오, 오, 낳을 거래.
진짜? 나 괜찮은데?
아, 쌤.
현경이 낳을 거야? 안 낳을 거야?
그 집에서도 나오신다고.
나, 낳을 거야? 오, 낳을 거야? 이야, <laughs> 이 대 이인데?
아, 쌤.
안 낳는다, 낳는다?
아니 애기는 애기는 귀찮은데.
어.
왜 나와?
왜 낳아?
여자 일 킬이잖아.
<laughs>
아 싫어.
여자 일 킬이잖아.
씨발 찡얼찡얼대는 거 진짜 성격 확
아, 쌤.
어?
나빠진다고.
내 동생이 있어서.
어, 약간 그런가 봐. 지가,
이런 새끼 존나 싫어 진짜. 걔 딱 진짜 어?
와, 이거 미친말 아니야?
남자 몸에서는 못 키워요?
너 걔랑 살아봐.
어?
남자 몸에서는 못 키워요?
이중인격이라고.
남자 몸에서? 몰라.
할 수 있지 않나?
이중인격이면 다 애기 근데 외국에서요.
내 앞에서 닦아는데 내 앞에서.
어.
최초 남자가 임신했어. 맨날 맨날
아, 그 특이 맞지?
아,
이래.
그게 그, 그, 그 남,
걔 진짜 나 꼬라박았고 뭘 박아.
그래요.
남자가
꼬라박는 새끼 존나
<clears throat>
여자가 되고 그, 그 여자가 남자 된 거.
만나니까. 편하다 걔는.
선생님, 그 인공으로 임신한 거 있잖아요.
아무튼, 어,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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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성관계 안 하고 그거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 살이랑 같이.
정자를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
어, 정자를 이제 거기.
여자
무부정자.
아 말고 그냥 인공을 한 거도 다른 남자의 결혼을 했는데도
난, 난, 난종? 난자 거기다. 어. 인공수정 하는 거지, 인공수정. 어.
그 칠돌에 칠돌에 뭐 사유리
다른 남자의 인공을 하는 거예요? 그럼 무정자?
아니, 아니, 자기 남편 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별로 남의 걸
쌤,
어.
이게 없으면요?
쌤, 쌤 있잖아요. 쌤 정자 몇 마리예요?
몰라, 이 새끼야. 너보다 많을걸?
쌤, 쌤, 쌤 그런 거 측정할 수 있어요?
쌤 몇 마리인데?
어?
그런 거 측정할 수 있어요?
뭐 그럴 수 있지. 야, 여기 보자. 알지? 여기 봐봐.
나이스, 십 남았어.
아, 진짜? 그럼 수업 더 할게.
예.
뭐이?
뭐이 장애인이잖아.
장애인이야.
아.
걔 장애인이야.
와!
자, 이거 해석해봐.
알도.
엄마가 영상 볼 텐데.
자, 오늘도.
얼도.
비록 뭐뭐 있지라도.
엄마가 영상 보면
비록
자, 비록.
비록
아니야.
뭐뭐 있지라도.
어, 이거 해석해봐.
오.
에러
어, 오류, 거기다 적어.
오류
오류.
자, 그리고 잘 모르면 그 해설지 보면서 해요. 비록 오류와 그리고 bias가 이제 편견이에요.
편견.
<clears throat> 오류와 그 편견이 어, will always occur.
항상
자, 항상
발생할 것이다.
발생할 것이다.
발생할 것이다.
과학에서.
그렇지. <clears throat> 과학에서.
뭐라고 뭐라고? 에러가 뭐라고? 쌤, 쌤, 뭐 편견들이 뭐라고요?
오류, 오류.
발달할 것이라고요?
발생.
발생할 것이다.
과학에서 내가 뭐
어. 야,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은주랑 여기 봐. 야, 여기 여기 봐, 봐봐, 얘들아. 야, 여기 봐봐. 어, 과학이죠. 뭐 과학 실험이나 뭐 이런 걸 하는데 오류하고 그 다음에 그 편견 있잖아요. 편견. 어, 원래 가, 원래 내가 이럴 거야라고 가지고 있는 생각 있지. 그것이 뭐야? 항상 뭐야?
발생할.
일어날 건데 뭐야? 그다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야. 항상 편견이란 건 있을 거야. 오류란 건 있을 거임에도 불구하고. 자, 그 다음 거 해석해봐.
어,
<clears throat> The peer review system과 여기까지. 근데 이거에 자, 이렇게 하고 이게 전체가 다 주어예요.
으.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면 어, 오류가 있고 있을 건데도 자, 여기 봐봐. 여기 peer review system이라 했잖아. 여기서 peer가 뭐라 나왔어?
동료.
동료. 거기다 적어. 동료. 그 다음에 여기 리뷰가 뭐라 나왔어?
검토. 검토.
검토. <clears throat> 그러면 동료, 검토, 그 다음에 체계.
시스템. 책, 책.
어, 맞습니까? 어. 그러니까 동료 검토 체계가 뭘까?
동료에
진짜 친구인지 아닌지.
시험을.
아, 친구인지 아닌지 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여기 실험하는데 실험하는데 누가 검토해 주는 거야?
로봇.
선생님.
여기 누가 누가?
친구가요.
동료.
동료가. 알겠어? 그러니까는 너희가 과학자인데 과학 실험을 하다가 다 여, 다른 과학자가 너가 실험한 거를 어, 뭐 한다? 검토해 준다. 뭐 그런 거야.
아, 네.
이해됐어? 어. 자, 그것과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 봐. Open discussion. 여기서 open discussion이 뭐라 나왔어?
해답.
여기서 오픈. <clears throat>
열린
열린 논의 논의.
자, 거기다가 저 <clears throat> 적어봐. 열린 논의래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논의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토론을 하는 건데 어떻게? 열린 마음으로.
음, 긍정적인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다시 보라 이거.
어.
동료 검토 체계. 와.
어? 어. 그거와 열린 어, 노, 논의. 그러니까 서로 서로 야, 잘못된 건 있으면 잘못됐다고 막 하고 서로 비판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어, 근데 이게 뭐야? 좋은 비판인 거야. 좋은 비판. 오케이? 근데 뭐해?
아이
거기에 뭐라 나왔어? 거기 뭐라 나왔어?
아이디어와 결과에.
아이디어와 결과예요. 알겠습니까? 니들이 한번 생각 봐봐. 실험을 한다고 생각해봐. 니들이 과학자야, 지금. 과학자인데 뭐 하는 거야? 니들이 실험을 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생각을 해.
아이디어를 좀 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그 실험에 뭐야?
결과.
결과가 나올 수 있겠지. 그거에 열린 논의. 오케이? 서로 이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동료가 검토해주는 이 시스템이, 자, 여기 봐봐. Can minimize 있죠. Can minimize가 동사야. 알았어? 야, 그러면 can minimize 뭐예요? minimize가 뭐야? 미니 미니로 만드는 거니까 뭐야?
최소.
최소화할 수 있다. 어? 최소화 시킬 수 있다.
연신 생겼어.
야, 봐봐. 최소화할 수 있대. 야, 뭐를 최소화해?
그들의 형
Their effect를 이거를 최소화할 수 있대.
영향.
자, 그리고 나왔는데 봐봐. Their effect래. 에? 야, 여기서 그러면은 그 이거의 영향, 이거의 영향을 최소화시킬 수 있대. 그러면 여기서 이거 their가 나타내는 게 뭐야? 뭐의 영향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 이게?
그것들의 영향을.
그러니까
아이디어. 체계랑 논의랑.
이 their가 나타내는 게 뭐야?
아이.
어? 어?
위에 거 위에 문장. 아.
위에 문장? 뭐 이거?
논의.
이거? 이거? 어, 맞아. 여기서 뭐야? 여기서 their가 아니다. Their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그럼 복수를 찾아봐.
뒤에 에 에러와
이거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
<clears throat> 적어봐. 야, 뭐라고? 오류와 오류와 뭐? 오류와 뭐?
오류와 편견.
오류와 편견의 영향을. 맞습니까?
네.
야, 오류하고 편견이 얘네들이 미치는 영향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이거를 뭐 할 수 있다고? 이 새끼들을 뭐 할 수 있다고?
최소한.
최소화할 수 있대.
오.
그러니까 오류를 최소화하고 편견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야.
오! 대단한데?
그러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 뭐가? 뭐가? 동료 검토.
오.
동료가 검토해 주는 거하고 이 open discussion, 열린 토의가 편견을 최소화시킬 수 있대.
열린.
됐어? 자, 그리고
리, 레, 리드.
그리고 lead 할 수 있다.
리드.
뭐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여기서 minimize가 동사 원형 일 번이고 여기 lead가 적어봐요. lead가 동사 원형 이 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lead 있잖아요. 여기서 lead는 뭐랑 병렬 구조다? 병렬 구조랑 뭐가 뭐랑 병렬 병렬되는 거야? minimize하고 lead하고 두 개가 병렬 구조로 돼 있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러면 또 뭐 할 수 있다? 자, 그렇지. 여기서 생략되어 있는 게 뭐다 그러면 can 이런 게 생략되어 있는 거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네.
맞습니까?
네.
그럼 뭐야? 이끌 수 있다예요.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좋은 거로 그지 지금? 맞지? 그래서 이끌 수 있다. 뭐를?
과학계.
과학계를.
그렇지. 과학계라고 나오지.
네.
여기 커뮤니티가 원래 그 공동체 그런 거잖아. 맞습니까? 그 과학계, 과학 전체 그 분야를 toward the truth. <clears throat> 자, toward가 뭐야? 뭐뭐를 향해서.
진실을 향해서.
알겠습니까? 그렇지. 진실 또는 진리를 향해서, 과학계가 진리를 향해서 가는 것을 이끌어줄 수 있다는 거야.
진짜로?
어. 그러니까 뭐가 좋다는 거야 지금? Peer review 시스템하고 이게 좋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네.
이해됐어요? 오케이? 얘들아 잠깐만, 책 덮지 마봐. 책 덮지 마봐. 아니 이거 다음 거 설명할 게 아니고 내가 단어 하나만 설명하고 오늘 마무리할게. 알았지? 여기, 가- 여기 조금만 적어봐. 여기 조금만 적어. 여기 봐봐. 거기다 적어. 여기 toward라는 거 있잖아요. 오케이? 자, 여기서 끊어. 얘를 끊고요. 잘 봐. 이 단어도 있어요. forward.
아, 알죠.
자, forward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적어 backward가 있어요. backward. 뭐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잘 봐. 여기서 끊어 이렇게. 자, 얘를 끊고요. 여기가 원래 그 ward라는 것이 어, 그러니까 to, for, back.
이런 게 ward에 붙은 거란 말이야. 이해됐어? 적어. 그러면 자, toward는 뭐뭐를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향한인 거야. 어느 쪽으로 향한 거. 어느 쪽으로 향한 거고. 자, forward는 뭘까? forward?
공격?
forward는 앞으로라는 거야. 앞으로. 어, 앞으로. backward는 뭐야?
뒤로.
뒤로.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to는 뭐야? 어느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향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오케이? 야, 그러면 여기 ward 있죠? 여기 봐봐. 여기서 ward가 나타내는 건 뭐다?
방향.
방향을 나타내는 거야.
오.
방향.
우와.
이해됐어? 안 됐어?
네.
오케이? 그리고 신기한 게 여기 뒤에 s를 이렇게 또 쓰기도 해. 어, towards 이런 식으로. 어, 아니면 backwards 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어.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예은아, 예은아 잠깐 앉아봐.
사람.
야, 선생님 마무리할게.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누르지 마봐. 내가 숙제까지 하고. 어, 뭐 숙제는 야, 근데 너희들 듣기 절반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니요, 쌤.
뭐가 평소에도 듣기 반개 했으면서 뭐 새삼스럽게.
에이. 어?
아니, 평상시에 듣기 밤새면 한 시간이 넘게 걸린다니까요.
아니 그냥 문법이 없잖아.
아니, 그래도 한
와,
평소에도 그랬잖아요.
시간 넘게 걸린다고요.
어?
평소에도 그랬잖아요. 저 문법 없어도 듣기 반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은 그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에이.
괜찮아요, 쌤.
네, 쌤, 저 문법 없이 해도 한 시간 넘게 걸려요.
네, 그래도 하고 오면 되잖아요.
네, 서울에서 너무 빡세게 한 거 아니에요?
어?
하면 되잖아요. 안 하는, 안 하는, 안 하는 거.
그래도 반이라도 하는 게 낫다?
네, 맞죠. 안 하는 것보다.
알았어.
나이스.
선생님은 안 할 것 같은데.
오반이 반이나.
어, 그래. 어, 맞다. 단어랑 안 된, 어, 아직 안 본 사람들은, 어, 그리고 이제 뭐.